그 동안 한 번도 로코에서 본 적이 없는 사탄과 사이코패스에 만나 저는 이게 너무나 궁금하거든요. 자한 분씩 좀 만나볼 텐데 김우빈 씨, 네. 사탄들의 학교에 계시다가 이번에 진짜 사탄이 되셨네요. 그렇게, 그렇게 됐습니다. 네. 거기서 어떻게 우등생이셨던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이번에 이 특별한 캐릭터인 만큼 어떻게 중점을 잡았는지 좀 궁금해요. 아 진이는 어. 잠깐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양한 면이 있습니다. 굉장히 뭐 유쾌하고 뭐 강인하기도 하고 가끔은 잔인했다가 무섭다가 뭐 하찮기도 했다가 뭐 나름 귀엽기도 하고 뭐 그런 면이 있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리고 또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인간은 아니기 때문에 어딘가 뭔가 좀 이상하고 좀 어색하고 조금은 리듬이 다르고 남들이 볼 때는 좀 불편해 보이지만 정작 그는 굉장히 편안한 그런 느낌을 주려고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 진짜 김우빈 씨에게도 이번에 진짜 연기 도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램프의 새 주인이죠. 우리 수지 씨도 정말 예사롭지가 않아요. 영상 보니까 가영을 수식하는 말이 이상하고 아름다운인데 그 자신만의 룰과 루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거 좀 말씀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가영이의 룰과 루틴은 이제 방송으로 <laughs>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럴 거예요, 진짜. <laughs> 어, 가영이는 이제 남들과는 조금 다른, 어, 다르게 태어나서 반사회적 인격장애라고도 불리고 좀 감정결여인 인간인데 이제 할머니와 마을 사람들의 어떤 따뜻한 그런 사랑과 학습을 통해서 굉장히 주입식 인생 사리를 하고 있는 음. 사이코패스입니다. <laughs> 그렇게 웃으니까더 그렇게 보이는데. <laughs> 근데 이제 사, 사실 사이코패스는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좀 무섭고 좀 범죄도 저지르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영이는 이제 룰과 루틴, 루틴대로 좀 살아가다 보니까 결과론적으로 남들보다 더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사이코패스입니다. 왜냐면타 작품에서 또 우리가 생각하는 사이코패스랑 완전 다른 예 네, 그런 인물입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실 이 다음 캐릭터 저는 참 궁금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싶은 나은진 씨, 미주가 상당히 베일에 쌓여 있는 그런 인물인데 스포가 안 되는 선에서 좀 오늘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아 <laughs> 어... <laughs> 사실 미주 캐릭터는 어, 저도 너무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아무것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보셔야 정말 재밌는 캐릭터거든요 잠깐 잊고 계시다가 어? 그렇다고? 이렇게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도 정말 조금만 정보를 풀어보자면 일단 청담동에서 왔고요 <laughs> 그리고 청풍마을의 시골 반년 살이를 하러 왔는데 그러면서 이 캐릭터들과 마주치는 이야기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시골살이 해 보니까 어떻던가요? 어 굉장히 자연이 좋더라고요. 아 자연이 네. 좋다. 네. 저 아마 그 공개가 되고 나면 아 은진 씨가 이래서 더 재밌게 보라고 말을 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것 같은 느낌이 네, 듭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노상현 씨 캐릭터로 넘어가 볼게요. 검은 날개를 지닌 죽음의 천사입니다. 보통 천사하면 당연히 흰 날개를 가진 우리가 가진 그 연상되는 캐릭터가 있는데 좀 어떻게 다른 느낌을 주려고 하셨나요? 어 천사 이미지에 대해서요. 어 간단하게 일단 설명 캐릭터 설명을 좀 드리자면 어, 저 또한 이제 스포일러를 <laughs> 하지 않는 선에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이 표면적으로는 이 청풍 마을에서 어, 다수의 건물을 가지고 있는 어, 굉장히 <laughs> 수상한 그런 재력가이고요, 어, 뭐 봉사 활동도 하고 어려운 이웃도 도우면서 이제 노블리스 노블리주를 몸소 실천하고 있는 어, 그러한 그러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 말씀하신 대로 검은 날개의 천사, 어떤 신의 명을 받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 인간으로 온 어, 죽음을 관장하는 죽음의 천사입니다 네. 죽음과 천사는 사실 굉장히 잘 붙지 않는 단어인데 노상현씨가 또 얼마나 또 멋지게 연기를 해줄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다음 우리 고규필씨 사탄의 신수인 세이드이자 우리 청풍마을 대표 일꾼 서이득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인물인데 신스틸러 화려하게 벌써부터 너무나 기대가 되거든요 세이드 연기하실 때 어떤 부분 좀 중점을 두셨나요? 중점으로요. 중점으로 뭘 뒀지? 세이드. 네, 제가 <laughs> 제가요 그 신수 어, 주인님 모시는 또 이제 신수이기도 하고 또 이제 직장이 있어요 청풍마을에 또 이제 가영이는 또제 사장님이에요. 제가 또 이제 역할상 이제 드라마에서 두분 열심히 모시거든요. 많이 일도 도우고 근데. 자주 혼나요. <laughs> 열심히 사는데 자주 혼나갖고 뭐 그런 점에서 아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아무튼 어떤 <laughs> 예. 부분을 가장 중점을 두고? 아중점으로 예. 연기를 했냐면요. 그래도 이제 같이 연기를 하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호흡을 잘 맞추려고 그런 부분을 이제 중점으로 연기를 했고요. 그럼 본체가 또 재규어잖아요. 본체가 재규어죠. 네그또 예, 예. 연기를 아. 하는 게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그 연기를요? 네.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 연기를 하는데 있어서 어, 그저 쉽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았는데 어, 최선을 다해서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막 중간 중간에 이게 변신하는 단계가 있어요. 그때 이제 뭐 중간에 이렇게 뭐 포즈라든지 뭐 카메라 감독님과 함께 이렇게 앵글에 맞춰서 이렇게 잘뭐 고민해갖고 어, 연기를 했고. 아 하... 그리고 이제 죄송합니다 다 하실 얘기 다 하셨습니다 아, 네다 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어, 대답을 액자식 구성으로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지이에게 세이드가 있다면 우리 가영이에게 민지가 있죠 이주영씨 그간 사실 아까 본인도 말씀하셨지만 좀 강렬한 캐릭터들 많이 맡아 오셨는데 이번엔 정말 인간미 넘치는 가영이의 친구 민지 역할을 맡았는데 좀 이번에 민지 캐릭터를 만들어 갈때 어떤 모습을 좀 보여 주고자 하셨나요? 어, 이제 민지가 굉장히 이제 털털하고 좀 뒤끝 없고 솔직하고 좀 MBTI로 따지면 F가 강한 이제 친구거든요. 그래서 정도 많고 의리도 있고 어, 그냥 저 자체로 <laughs> 되지 않았나. 죄송한데 같이 웃으면 안 될까요? 예. 지금 뭔가 재밌는 게 생각이 나신 것 같은데 저희에게도 좀 예예. 예. <laughs> 네 농담이고요. 아 이제 가영 <laughs> 가영이가 이제 되게 차가운 인물이다 보니까 응. 어, 상반대게 좀 저는 좀더 통통 튀고 이렇게 뭔가 그런 어, 밸런스를 좀 맞추려고 저는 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그두 분의 밸런스, 그러니까 그 진짜 진이랑 세이드 그리고 가영이랑 민지 이 티키타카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정말 예사롭지 않다, 다채롭다. 이런 음, 말들이 딱 어울리는 것 같고, 사실, 청풍마을에 이웃분들이 또 완전 신스틸러라고 제가 소문을 들었는데, 고기 피시가. 씨가...